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우리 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네, 칠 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보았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넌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그렇게 그분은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계속해서 지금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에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이것이, 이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교회 서신의 사도 바울이요, 대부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만 나의 주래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따르고 순종할 때 그런 사람들만 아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사람이 아는 걸 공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나의 주라는 거예요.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이것을 아는 것은 성경 지식을 아는 게 아니죠. 이것은 안다는 것이 체험한다는 거죠. 이 창세기에 아담이 하와를 알았더라. 그 단어예요. 아담이 하와를 알았더라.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 돼서 예수님을 경험하는 지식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 이후 지금은 더 갈망이 큰 거예요. 지금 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썼어요. 그는 감옥에 있는데도 그의 열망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을 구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체험할 수 있을까? 이게 바울의 지금 열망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열망을 빌립보 교회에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속에 이 새벽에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열망, 이 열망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그분을 체험하고자 하는 열망이 저와 여러분의, 여러분을 주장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아는 지식을 구하기 때문에 유익하던 것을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얻게 되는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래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발견된다는 것. 그때 얻게 되는 것은 의예요. 이때 말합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예. 그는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예요. 그런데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예, 지난주에 설교를 하면서 이 말씀을 어, 이후에 더 어, 교인들에게 어, 강조하고 격려해야 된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여러분, 이 새벽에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무슨 뭐냐면 우리가 가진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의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한 것이 아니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이 홀로 이루셨잖아요. 다 이루었다 했잖아요. 거기다 우리가 뭔가를 선행으로 열심으로 덧붙이려고 하면은 율법에서 난 의잖아요. 내가 가진 의는, 이것은 우리가 어떤 열심을 덧붙이면은요, 그건 덧붙이는 순간 그것은 율법에서 난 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십자가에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보러 이루어라 하지 않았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주님이 죄인 되셔서 우리에게 의를 주셨습니다. 네. 마귀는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를 이루게 하려고, 율법의 길로 의를 얻게 만들려고 마귀는 우리들을 시내산으로 이끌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내산이 아니라 이 새벽에 골고다로 이끌림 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이 골고다로 갈 때는요, 어, 우리는 지난주에 설교대로 여기에 이르게 돼요. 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여기에요. 여기서 알고자 한다는 것도 체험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부활의 능력을 알고자 해요. 그리고 고난의 참여함을, 고난의 코이노니아, 고난의 fellowship, 고난의 코이노니아를 체험하고자 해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다 주세요. 뭐냐면 부활의 능력을 알게도 하시고, 그리고 고난의 fellowship, 고난의 교통하심을 알고자 해요. 어, 이 설명이 길어진 이유는요, 이게 고행이 아니잖아요. 어, 카톨릭에서는 교-, 고행이 있어요. 카톨릭에서는 이런 성자들이 있잖아요. 주님의 고난을 알고자 하니까 손바닥에서 피가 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나중에 성모상에서도 피눈물이 내려온다고 하잖아요. 이건 다 미혹입니다. 조심스럽죠. 구별해야 되는 거죠. 우리들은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는 것은 그분의 고난에 이 곧 교통한다는 것이 고행이 아니에요. 고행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있잖아요. 어, 주님의, 주님을 따르기 위하여 오는 어려움들도 있잖아요. 어, 예를 들면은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셨어요. 뭐냐면, 어, 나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자기 집안 식구가 너희 원수니라. 아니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는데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은 행복하기를 바라실 텐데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요. 어, 예수님이 집안에서부터 주님이 누가 주인이냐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안 믿는 집안은 정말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되잖아요. 당분간. 언제까지요? 예수님이 완전히 주가 될 때까지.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고통도 있습니다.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멈춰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는데 시집을 가서, 어, 시집을 가고 나니까는 불교 집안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버려요. 그리고는 인생을 다 날려버리는 거죠. 사십 년 이상을 날려버려요. 그 다음에서야 예수님이 주가 되고자 하는 열망이 올라와요. 이제서야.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삶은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주인 되는 역사가 가정과 일터에서 예수님이 너는 나의 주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부활에 이르게 돼요. 부활에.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는 삼 장 십 절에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죽으심을 본받고자 할 때 부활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죽으심을 본받고자 할 때 부활에 이르게 하시는 분은 그분이세요. 그분이 우리 속에 부활 생명과 연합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 우리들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천로역정에 놀라운 것은 계속 달려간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에는 어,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그럼 멈춰버리는 거예요. 구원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구원의 확신이 있죠. 큰 확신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죠. 그런데 그것이 교리로 멈출 수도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북한과 중국 땅에 핍박이 굉장히 많아요. 현재. 지금은 언론에 갇혀, 감춰, 갖추어져 버렸지만은 지금 중국에서 핍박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많아요. 현재요. 현재적으로. 그리고 핍박이 가장 많은 지역, 북한과 이란. 이 북한의 지하교회와 이란의 지하교회는요, 사도행전과 같아요. 현재. 오히려 그 핍박으로 인하여 그 교회들은 정결하게 되고 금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우리는 이 한국과 미국의 핍박이 전혀 없는 지역에 살고 있는데 주님은 오히려 중국과 이란의 지하교회처럼요, 어려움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주신 이유는 우리들을 보석으로 만들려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정결케 소독하시고 보석을 만들려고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들에겐 달려가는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 이런 복이 있어요. 뭐냐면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는 사람에게요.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는 사람에게는요, 오직 한 일, 한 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여러분 혹시 살면서, 우리가 살면서 잊어버리고 싶은 상처와 실패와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 생각만 해도 아프고 상처가 치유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어떻게 잊어버리죠? 요셉은 자기 형제들이 잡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 상처를 어떻게 잊어요? 아니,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애굽에 팔아버렸잖아요. 용서를 했지만 이 상처를 어떻게 그게 남아있지 않겠어요? 놀랍게 이 요셉이 어, 자녀를 낳아요. 자녀 이름이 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잖아요. 이 므낫세라는 단어가요, 뜻이 뭐냐면 잊어버렸다는 뜻이에요. 이제 애굽의 모든 상처를, 과거의 악몽을 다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에게 뒤에 있었던 상처들을 므낫세의 복, 잊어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과거로부터 노임받게 하시고 잊어버리게 되는 복이 있길 축원합니다. 그때 놀랍게 므낫세는 잊어버리는 복인데 에브라임은요, 갑절의 복을 준다는 거예요. 에브라임이라는 뜻 자체가 히브리어로 갑절이에요. 이 일은 욥에게도 이루어져요. 욥은 고통을 받았잖아요. 인간이 받을 수 없는 예수님 다음으로 겪은 게 욥이었잖아요. 욥이 어떻게 해요? 욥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뀝니다. 보석처럼. 그리고 이렇게 맞춰요. 욥기에 갑절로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갑절로. 예, 오늘의 이 구약 성경의 마지막 구절을 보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입니다. 예, 사십이 장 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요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게 에브라임이란 뜻이에요. 갑절. 여러분, 우리가 새벽에 기도할 때에요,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니까, 상처를 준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니까 그걸 보고 욥의 곤경을 돌이키셨대요. 여러분, 우리가 자기 기도만 빠지지 말고 나에게 상처를 준 친구들을 위하여서도 기도로 이끌림 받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이 역사가 갑절의 복과 함께 과거를 잊어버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주께 나온 영혼들이 인생이 주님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 과거로부터 노임받게 하시며 주를, 주를 따르며 달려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오늘 기도를 이끌어 주세요. 십자가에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 우리의 공로로 기도를 쌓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로만 이끌림을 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